한 채인 듯 두 채인 세컨하우스 주택입니다.
이거는 세컨 하우스고 31평은 15평은 서드.
네. 네. 일단 평수가 넓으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아, 시원시원 크죠? 평수가 크니까.
네. 그 일종의 별장처럼 되어 있는 거네요, 이거는.
예, 별장이죠, 이제.
세컨 하우스라기보다는 별장 개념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별장이에요.
그냥 농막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죠.
그렇죠. 예.
근데 밖에서 봤을 때 되게 커 보여요.
예, 양쪽으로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크죠, 더.
네. 네, 캠핑제국에서 오늘 방문한 곳은 충남 태안, 네, 몽산포 해변 앞쪽, 그러니까 몽산포 해변을 저쪽 보면은 저 솔밭 너머가 몽산포 해변입니다. 그 안쪽에 마을에 이렇게 한 채인 듯 두 채인 세컨하우스 주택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두 개를 이렇게 가운데 이어서 두 채를 한 채 같이, 요거는 31평형 세컨하우스, 그리고 요거는 15평형 서드 하우스. 예, 모두 한 분이, 예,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이 태안에다가 이렇게 second house, third house까지 동시에 <laughs> 지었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 46평인데요. 전체 금액은 1억 8,200만 원의 현장 건축으로 대한하우징에서 건축을 했습니다. 자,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대한하우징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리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 대한하우징에서 지은 건물 중에 가장 큰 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제일 커요, 지금.
자, 건축주의 의도는 뭐였나요?
세컨 하우스 용도인데요.
네.
이거는 세컨 하우스고, 31평은 15평은 서드.
네. 네. 식구가 많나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보니까 주말에 애들하고 이제 한 번씩 내려오는 그런 용도 같아요.
네.
예, 저 뒤쪽이 몽산포 해수욕장이 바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아버지, 어머니가 오고 자녀분들이 또 이쪽에 머물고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식으로 지어진 주택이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러면 건축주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가요?
한 60은 좀 안 되신 것 같기도 해요. 예.
아, 그러니까 자녀분들은 이제 한 30대쯤?
예, 예, 그렇죠.
아, 됐겠네요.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저도 이렇게 두 채를 한 채처럼 소개하는 건 처음이라서 대표님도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예. 아, 우리도 처음이죠.
근데 어떻게 건축주 만족하시나요, 건축주분?
예, 좋아하셔요. 잘 지었다고 말씀 이렇게 하시더라고.
아, 알겠습니다.
예.
먼저 그러면 저희가 31평 오른쪽에 있는 이게 세컨 하우스, 그리고 그걸 저희가 서드 하우스라고 할게요.
그렇죠. 예, 예.
세컨 하우스 먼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벽인데
예, 외벽은 우리가 지금 뭐 누바강판이나 메탈 siding을 주로 많이 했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죠.
예, 이거는 이제 스타코라고 해서 스타코 플렉스라고 등급은 최상위 등급.
네. 아, 네.
탄성이 가장 많은 겁니다, 이게. 탄성이 작아버리면 이게 목조주택은 날씨 민감해요.
네. 네.
그러면 탄성이 작아버리면 크랙이 많이 가요. 단점이 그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탄성이 제일 많은 거, 그러니까 최상위 등급을 스타코 플렉스를 쓴 겁니다.
그럼 건축주분이 따로 요청하신 건가요? 스타코플렉스 해달라고?
아니, 우리가 한 거죠, 이거는.
아, 원래 이제 모델 만들 때.
원래는 누바 강판이 있는데 우리가 이양 큰 게 지으니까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스타코 플렉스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냥 최상위 등급으로.
네. 그렇게 해서 46평을 지었는데 금액이 1억 8,200 정도면 어떻게 보면 현재 그 자재비라던가 이걸 감안했을 때 가성비가 상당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예. 3월 달에도 자재비 인상된다고 문자가 와요.
그죠? 네.
예, 팩스도 들어오고.
자, 46평에 1억 8,200이라는 걸 좀 감안해 주시고 보면 됩니다.
네네. 예.
이렇게 31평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요렇게만 지어도 1억 2,500만 원에 이렇게 네, 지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예.
측면 잠깐 보고 안에 들어가 볼까요?
한번 보세요. 뭐.
자, 이쪽에 보시면
우리는 물받이가 다 있어요. 농막이고 뭐고 다.
네.
예, 그게 장점입니다.
아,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사이즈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면 그렇죠.
예, 여기도 이제 방이에요. 이렇게 나온 부분이.
방이 총 몇 개 들어가야 돼요? 31평에는?
방이 한 2개 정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는 뒤가 안 보이니까 이렇게 크게 안 보였거든요.
커요.
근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굉장히 크네요.
예.
네, 31평형입니다.
예, 예.
자, 요게 지금 31평이라는 거는 앞에 데크 공간도 포함한 건가요?
이거는 별도고요. 데크는 평수에 안 들어가고 이 처마를 달아냈을 때는 평수에 들어가요. 기둥발을 세웠을 때는.
아,
그럼 이 처마가 8평 정도 나와요.
그럼 이거 데크도 포함시킨 거예요, 면적에 지금? 40,
데크는 면적에 포함 안 시키고요.
안 시킨 거죠?
처마는 면적에 이제 포함되는데 우리는 지금 면적에는 포함을 안 시켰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거 포함시키면은 거의 54평이네요.
그렇죠. 다 하면은요.
전체 평수가.
예, 여기 위에 처마는 면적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그러면 금액에 빠진 거죠?
그렇죠.
아, 그러면 처마랑 데크는 별도 금액이네요?
이 정도 사이즈로 하면은 한 1,500 정도 나올 거예요, 아마.
네. 1,500.
처마하고 데크 했을 때.
아, 1,500 정도 나온다.
예, 예.
아.
처마도 마찬가지로 누바강판으로 다 있기 때문에 뭐 녹나고 썩고 그럴 리는 없어요.
네. 아, 요렇게 데크와 위에 처마까지 추가한다면 대략 1,500만 원 정도 추가된다라는 걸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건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해야 이렇게 이쁘죠. 한번 보세요.
네, 여기 왜냐면 여기서 이쪽 세컨 하우스에서 서드 하우스로 넘어가는 이렇게 브릿지처럼 나오니까 이것도 되게 구조가 이쁜 것 같아요.
한번 싹 비춰보세요. 예. 이렇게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예.
네, 이렇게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아, 이 공간도 굉장히 좋네요.
예, 커요.
여기서 또 뭐 비도 안 맞으면서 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그렇죠, 그렇죠. 예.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오세요. 다 좋은 자재만 다 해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네.
중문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중문. 네.
삼중으로 되어 있고.
먼저 31평짜리 세컨 하우스입니다.
예, 예.
자, 들어가 보시면, 오, 대리석 바닥재, 네, 돌마루, 네, 들어가 있고, 네.
예, 돌마루입니다, 바닥이. 예, 예. 이게 물에 강한 겁니다. 예, 뭐, 부르트고 그런 건 없습니다.
화장실 샤워실이 바로 이쪽에 있네요.
화장실도 마찬가지 한샘.
네.
이 보드가 휴보드로 다 되어 있습니다. 한샘꼴로 해서 다.
네, 셀프로. 네, 화장실, 샤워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바닥은 이제 아무래도 타일보다 이 닿는 면이 좀 더 부드러워요.
네.
차갑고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문도 보시면 닫아보시죠. 네, 이렇게. 네, 예림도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시 열어주시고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세요.
네, 주방 조명 이렇게 있고요.
일단 평수가 넓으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아, 시원시원 크죠? 평수 크니까.
네. 이게 경량 철구조로 지은 거죠, 대표님?
그렇죠. 예.
이 현장 건축으로만 지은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요거 혹시 modular도 가능해요?
아, 이도 가능하죠?
조금씩 가능합니까?
그럼요.
블럭 나눠서?
예, 예.
아, 알겠습니다. modular로 하면 가격이 좀 더 내려가나요? 올라가나요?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비슷하다. 네.
예, 예.
근데 여기는 도로 상황이 나쁘지 않아서 modular로 해도, 아, 못 들어와요?
들을 수 없어요, 이거는. 예, 못 들어요. 우리 답사 와서 작업한 겁니다.
아, 좁아서 못 들어와요. 아, 여기 앞에 입구 쪽 보시면 이 길이 좀 좁아요, 여기가?
예, 예, 좁아서 못 들어요. 예, 예, 예.
아, 저기 길이 좁아서 어쩔 수 없이 modular가 아니라 현장 건축으로 네, 지어진 거네요.
못 들어요.
대략 그러면 평당 얼마 정도 계산하면 될까요?
우리 350만 원입니다, 평당.
아, 평당 350만 원 잡은 거예요?
예, 예. 이제 보일러 이런 건 뭐 아무래도 고급 자재를 쓰게 되면은 조금 추가는 되겠죠.
아, 그래서 평당 350. 아마 어떻게 보면은 주택 신고 중에서 <laughs> 350.
너무 싼 거 아닙니까? 자재는 모든 다 좋은 걸 넣어주고, 예, 예.
네. 그래서 인덕션, 네, 들어가 있고.
후드도 다, 다 백색으로 다 바꿔주고, 네.
네. 그리고 싱크대까지, 네, 기역자 형태로 돼 있어서, 그리고 부엌 공간도 대략 한 세네 평 나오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나오고, 여기 뭐야, 다용도실인가요?
이건 다용도실이에요.
아, 세탁기, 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다 있습니다. 예. 세탁기 놓게끔 다 해드렸습니다.
네, 현관문도 있지만, 이렇게 바로 나와서 세컨하우스로 갈 수도 있고, 데크로 나올 수 있습니다.
딱 예. 맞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이런 구조고요. 요거 디자인을 애초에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두 개를 연결할 수 있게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우리가 한 겁니다, 이거는.
아, 거기서 이제 제안했을 때 건축주분이 딱 보시고 만족하셔서 이렇게 지어달라 라고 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건축 사이트에 우리가 넘겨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여기가 이제 거실 부분.
예, 거실.
그래도 지금 이걸 timber board라 그러나요?
그렇죠.
네, timberboard로 네, 마무리해서 돼 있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걸 통해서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템버보드로 다 마무리했습니다. 문 일로 나갈 수 있고, 예. 채광은 잘 되게 문을 많이 해놨습니다.
아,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개방감은 뭐 상당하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네요.
예,
네, 시스템 에어컨까지. 요거는 별도죠.
예. 별도예요, 그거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별도 금액이고 건축에는 빠지는 부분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2층 올라가는데 마찬가지로 세컨 하우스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네, 수납 공간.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가 보일러예요, 사장님.
아, 네, 보일러실.
보일러실. 예.
네, 보일러실 들어가 있고 기름 보일러 쓰시나봐요?
예, 기름 보일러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아까 튀어나온 부분이 이 방이에요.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
여기도 창이, 네,
예, 방 있고 붙박이장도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픽스창 돼 있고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붙박이장으로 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
네.
요거는 이제 별도로 금액 내면 설치해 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건축주가 직접 하는 것보다 건축할 때 아예 하는 게 낫죠, 이거.
아예 할 땐 낫죠.
그죠? 아예 만들어서 보니까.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붙박이장도 한번 열어봐 주시죠.
예. 네.
네.
네. 뭐 세컨하우스라기보다 31평이기 때문에 그냥 집이죠. 이거는 뭐, 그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원래 건축주는 서울에 이제 아파트에 사시면서 이제 주말에 가족들이 내려와서 일종의 별장처럼 돼 있는 거네요, 이거는.
예, 예. 네. 그게 별장이죠, 이제.
세컨하우스라기보다는 별장 개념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네, 46평형 별장을 1억 8,200만 원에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별장이에요. 예. 네. 싼 거죠?
아, 소비자 판단하겠죠. 네.
아니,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자, 이 상태에서 2층 올라가 볼게요.
한번 2층 한번 올라가 보시죠. 2층이 완전히 예술이에요, 진짜로.
2층 예술이에요.
계단도 몰바우로 다 해놨기 때문에, 뭐, 이 속에 또 파이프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네.
파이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멀바우에.
예. 2층은 또 화장실 하나 더 있습니다. 2층에.
아, 2층 화장실 더 있습니까?
예, 이 화장실은 추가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 원래 없어요?
평당 350에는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네.
예, 추가하셨어요, 이분도. 예.
추가하면 별도로 또.
이것도 한샘이에요, 다.
아, 한샘으로.
우리는 화장실이 우리가 뭐 타일 붙이고 그러지 않습니다. 한샘에서 직접 해드려요.
아, 직접 와서. 네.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도 창문 또 하나 있고요. 자, 돌아서 보면,
이거는 이제 수납장도 하게끔, 예, 이렇게 또 수납장을 중간중간에 또 달아드렸어요.
네.
이렇게. 보일러실, 화장실, 예, 화장실 2층에.
아, 여기 2층은 전기 보일러예요? 아, 전기 온수기? 2층은? 아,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뺐네요. 네. 그리고 픽스창 하나 또 있고, 아, 여기 또 지붕이 보이는구나.
예.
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습니다.
리얼징크로 지붕했고요.
예. 이제 이것도 방이고, 예.
들어가시면 방이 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방이 또 있고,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렇죠.
붙박이장, 그리고 이제 에어컨. 네, 마찬가지로 바닥 이렇게.
예.
아, 여기 또 나가는 테라스가 있네.
예, 테라스. 예. 어디죠?
아,
테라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까지 또 있어요. 여기서도 뭐 밖에 볼 수도 있고. 우리가 이걸 많이 하잖아요.
여기는 뭐 딱. 그렇죠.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설치 들어가는 거니까.
예. 기본적으로 우리는 무조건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에는. 예, 편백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서드 하우스 옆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서드 하우스로. 예, 그죠. 그거는 진짜 아기자기 재밌습니다.
네, 가볼게요. 데크로 나와서 서드 하우스는 원래 출입문 저쪽도 있죠?
네, 서드 하우스로 들어가시죠. 저쪽에 있는데 편하게 들어가게요.
출입문 있는데 일로 저쪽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저쪽에 출입문이 있습니다.
별도로. 네, 별도로 저쪽에 출입문이 있는데 일로 들어올 수 있죠.
예.
아, 15평형입니다.
예, 15평.
1층이 몇 평이죠?
1층이 한 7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층 7평. 그럼 2층이 8평.
8평. 예.
네, 그래서 1층입니다. 그래서 7평 정도니까 사실 뭐 그냥 농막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죠.
그렇죠. 예.
근데 밖에서 봤을 때 되게 커 보여요.
이게 돌출되어 있잖아요.
아, 돌출이기 때문에.
예, 양쪽으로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크죠, 더.
네. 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선반도 있어서, 네, 픽창으로.
손만 해놓고 이제 커피 마실 때 픽스장 크게 내갖고 비도 보게끔 해놓은 겁니다.
아, 마늘밭 view인데요?
예, 예, 예.
마늘밭 view.
봄 되니까 어르신들 농사도 짓고 하시네요, 이제.
네, 이렇게 조명까지 설치해 줬습니다. 다 포함된 거죠, 조명도?
예, 예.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쪽에 들어가 보시면, 화장실 여기죠.
네, 이것도 화장실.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이런 구조는 대한하우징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봤던 구조죠.
맞아요. 제일 많이 하는 구조입니다.
네. 네, 이런 구조고 일자형 주방.
예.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갈 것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원래 이제 주출입구죠.
예, 예, 예.
저쪽에서 왔을 때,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와서 일로 통해서 세컨 하우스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네, 이런 구조죠. 네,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을 별도 설치하셨네요. 또 이쪽은.
그렇죠. 직접 하셨습니다, 주인이.
아, 여기 직접. 아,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고 직접 그냥 이쪽에서.
예. 예. 스탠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계단 밑에 붙박이장.
요거도 이제 온수기가 여기 안에 있습니다, 다.
네. 이렇게 지어졌습니다. 전기온수기 들어가 있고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평소에 여기 서드하우스 정도는 좀 비워두시다가 손님이 오거나 자녀분 왔을 때 이제 쓸 수 있게끔 아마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그때 쓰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예.
보통은 세컨 하우스를 먼저 쓰고 계시다가, 자, 아마 그리고 은퇴하시거나 그러면 내려오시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내려오신다 했어요. 예.
네.
사장님은 내려오신다 하시더라고.
그렇죠? 네.
한번 올라가시죠?
자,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2층 8평이라 그랬죠?
네.
그래서 15평형입니다. 자, 아, 여기도 돌출로 뺐고요.
여기 이렇게 돌출이 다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예, 아무래도 커 보이고.
요 정도가 돌출된 거죠?
예, 예.
대략 요 정도가
그렇죠, 그렇죠. 한 1m 한 20 정도가 돌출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1m 20 정도가 돌출된 거죠.
예.
바깥에서.
예.
그리고 상부 바꾼 형태로.
다 템바보드로 되어 있고, 상부는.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예, 구름다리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에 또 방이 하나 있는 것처럼.
예, 이렇게. 예, 예. 여기도 방이 하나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 방이 하나, 거실 하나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거실 두 개죠.
예, 여기도 방이 두 개죠?
그렇죠.
예.
여기도 템파보드 들어가 있고, 네, 소방관 진입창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2층이 8평, 1층이 7평, 이렇게 해서 서드하우스가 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전체를 같이 지을 경우에 총 금액이 1억 8,200만 원, 네, 들어가는 거고요. 왼쪽 이렇게만 나는 갖고 싶다 하시면 15평형이고 5,700만 원인데, 인지해야 될 게 뭐냐면 스타코 작업이 지금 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렇지. 그렇죠.
그죠? 근데 이거만 15평 독채로 지을 때는 5,700만 원이 안 되죠.
그렇죠. 안 되죠. 아무래도 평수가 작기 때문에 스타코를 뿌리게 되면은 아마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같이 했으니까 이제 금액이 좀 떨어진 거고요.
그렇죠. 이건 이제 평수가 크니까 아무래도 더 금액이 많이 내려간 거고요.
네. 31평만 하길 경우에는 1억 2,500만 원에, 네, 지을 수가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네. 대한하우징 연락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네.
010-7449-7051.
자, 충남 당진에 있습니다. 본사가.
네, 예.
전화하시면 되고요. 요거 현장 건축입니다.
네.
원래 modular를 했을 경우에 공장에 생산해서 갖고 와야 되는데, 공장에서 했을 경우에는 대략 시간이 얼마나 걸리죠? 이렇게 지으면?
아무래도 현장 건축이 더 오래 걸렸어요. 이거 한 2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현장 건축도 걸렸어요?
예. 왜 그러냐면은 이제 겨울이 많이 했기 때문에 날씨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네. 아,
그러니까 스타코도 바로 뿌릴 수 없어요. 영상으로 올라가야 이게 뿌릴 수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 시간이 좀 더 걸린 것 같고요. modular로 왔을 때는 한 달 반 정도, 그런 정도는 갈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정도?
기간이.
네.
예, 예.
대략 현장 건축이든 modular는 2달 정도 봐야 되겠네요.
봄이면 아무래도 날씨가 좀 도와주니까 좀 덜 그러는데 겨울 같은 경우는 날씨 때문에 좀 시간이 더 걸리는데 봄에는 좀 그 정도면 갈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대한하우징의 46평형 네, 주택 살펴봤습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